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네프로 황프로의 황프로입니다. 오늘은 어, 올림픽 메달리스트 출신 유망한 아마추어 골퍼를 모셨습니다. 오늘 이재진 코치님한테 레슨을 좀 해드릴 텐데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유익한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, 아이 good shot. 오케이. 아주 지나친 인사이드 아웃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인사이드 아웃을 패턴을 보상하기 위해서 클럽 페이스를 미리 닫고 계시는데, 그렇게 닫다 보니까 프론트 어택이라는 증상이 생긴 겁니다. 제가 그 부분을 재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윙을 하실 때 바깥쪽으로 공을 아예 대놓고 치십니다. 인사이드 아웃이 일로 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제가 인사이드 아웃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내쳤을 때 공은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겠죠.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 가는 스윙 패스를 갖고 계십니다. 프론트 어택이라는 걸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. 프론트 어택이라는 거는 제가 공을 맞출 때 이 클럽 헤드의 포지션을 의미하는데, 제가 공을 맞출 때 평소에는 클럽이 제 몸의 사이드에 있죠. 측면에 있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맞출 텐데, 코치님께서는 오른쪽으로 갈 이 공을 대비해 가지고 이 클럽을 미리 프론트에다가 갖다 놓으십니다. 그 다음에 치죠. 이때 제 왼팔 보이시나요? 왼팔이 약간 구부러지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이 형태로 오늘 개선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안으로 빠진다 그러면 페이스가 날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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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는 거 보이시나요?
네네네.
근데 반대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치면 날이 오히려 눕는 거 보이시나요?
네,
네, 근데 요거를 우리가 손으로도 할 수 있지만은 몸을 약간 요로 돌리시는 겁니다. 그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잘 보십시오. 이렇게 되면 온몸으로 페이스가 이렇게 쓱 닫히는 거 보이시나요?
네, 네.
네. 제가 테니스공 레슨 받아보니까 약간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. 네. 공을 약간 쌈 싸 먹어야 되는데 골프도 똑같아요. 절대 공 밑에 치면 안 되거든요. 아, 요렇게 치셔야 돼요. 공을 덮어버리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온몸으로 덮어보시면 돼요, 처음에. 그러면 당연히 왼쪽 가겠죠?
손은 안 쓰고요?
네, 손은 안 쓰고. 네. 온몸을 다 돌려가지고 좌측으로 치는 겁니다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요거를 어느 정도 맞을 때까지 해볼까요? 오케이, 좋았어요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온몸으로 덮어주십시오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이제 감각이 조금 생기네요. 자, 그럼 거리는 백오십육 점 육 미터니까 아까 풀스윙 하던 것보다 사실 멀리 쳤어요. 패스도 삼 도니까 되게 좋은 패스예요. 그러니까 코치님께서는 원래 육, 칠 도로 치셨거든요. 그러면 이거 왜 똑바로 갔나 라고 볼까요? 거의 똑바로 하다가 왼쪽으로 살짝 돌았죠? 그러면 설명을 드릴게요. 올림픽 메달리스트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일반인이랑 약간 다를 수 있는데 벌써 연습을 몇 개 시켜준 이후에 모션의 체인지가 일어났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스윙을 약간 왼쪽으로 하게 만든 것이죠. 이렇게 왼쪽으로 하다 보니까 실제로 왼쪽으로 가버렸죠. 근데 이 공을 똑바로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비밀은 헤드에 있는데, 오른쪽으로 휘두르는 형태를 똑바로 치게 하려면 이 페이스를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, 왼쪽으로 치는 형태를 똑바로 가게 하려면 페이스를 이런 식으로 열어줘야 되는 거거든요. 즉 과거에 똑바로 치려면은 이렇게 헤드를 닫아야 되는데, 제 손이 뒤에 있고 헤드가 약간 앞에 있는 상태인데, 지금은 왼쪽으로 치다 보니까 손이 앞에 있고 헤드가 뒤에 있는 상태인 거 보이시나요? 네. 클럽 헤드는 이렇게도 똑바로 할 수 있고 이렇게도 똑바로 할 수 있는데, 현재 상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똑바로 된 겁니다. 그러면은 제 손의 위치랑 채의 위치 보이시나요? 네. 손이 앞에 있고 헤드는 뒤에 있게 되죠. 이런 식으로 똑바로 칠 거냐, 이런 식으로 똑바로 칠 거냐의 차이예요. 아, 잘하셨어요. 그 왼쪽으로 좀 갈 거예요. 근데 냅두십시오. 아, 너무 좋았어요. 이재진 코치님의 두 번째 good shot. 거리 보이시나요? 백육십일 점 이 미터 기록하셨습니다. 팔 번 아이언을 치고 계시는데 아까 풀스윙을 한 것보다 더 먼 거리를 때려버렸죠. 여섯 번째 칸에 써있는 다이나믹 로프트라는 게 있습니다. 드디어 저게 십 대가 돼버렸거든요. 즉 더 낮은 탄도로 친 겁니다. 잘 걸렸습니다. 제가 조금 쉽게 레슨을 해가지고 조금 잘 치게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, 일반인이 아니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매운맛으로 레슨을 해드리고, 어, 그동안 갖고 있었던 그 약간 상한 입, 이빨이라고 표현할까요? 그 이빨을 제가 시원하게 한번 뽑아드리는 그런 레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왼팔을 기부스한 사람처럼 이렇게 해보시겠어요? 네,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보면은 이 팔이 이렇게 하면 우회전이에요.
네.
핸들을 잡고 있다고 쳤을 때 이렇게 하시면 우회전이라서 이렇게 하면은 겨드랑이가 약간 떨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죠.
네.
반대로 요로 돌리시면 좌회전입니다.
네.
우회전, 그럼 팔꿈치도 떨어지고 좌회전입니다.
네.
근데 백스윙을 들었다가 제가 아주 과격하게 좌회전을 하라고 명, 이제 주문을 했죠.
네.
그러면은 알게 모르게 이 팔도 약간은 좌회전을 하거든요. 이렇게 좌회전을 하게 되면은 측면 카메라에서 봤을 때 턴이 됐을 때 이 팔은 뒤로 나오게 됩니다.
아, 예, 아, 아,
즉 치킨윙이 되는 효과인데, 요거를 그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다 갖고 계세요.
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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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땡기는.
네, 근데 이게 조건이 되면 레슨할 수 있는 게, 보통 프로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턴이 됐을 때 이 팔은 일시적으로 잠깐 우회전을 해요. 그럼, 네, 그러면은 겨드랑이가 떨어지면서 팔꿈치가 약간 타겟을 봐주는 거죠.
아, 이렇게?
그립을 왼손으로만 잡으시고, 자, 공을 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 팔꿈치가 왼쪽으로 돈다 그러면은 이 헤드는 정면으로 올 거예요.
아, 아, 아.
우리 몸에 정면으로 옵니다. 근데 여기서 팔꿈치가 타겟 방향으로 가면은 측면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네. 그러면 헤드는 열려 있죠. 그때 코치님께서 왼쪽으로 확 돌아보시겠어요? 그러면 페이스는 여기서 스퀘어 되죠.
아,
사전 연습을 제가 몇 개 시키겠습니다. 중간 과정이 약간 복잡하게 느낄 수 있겠지만 왼 팔꿈치가 일시적으로 잠깐 타겟 볼 거예요. 백스윙 top에서 스탑하시고 잠깐 타겟 쪽으로 스탑을 했다가 팔꿈치가 타겟 보는 거 느껴지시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얼굴 높여서 스탑할 겁니다. 이렇게 말이죠.
팔 번 아이언을 갖고 팔꿈치를 타겟으로 살짝 빼는 연습할 건데 너무 뺄 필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방향만 잠깐 글로 향하면 돼요. 잠깐만. 내려 출발 방향이 그쪽이에요. 네, 그 다음에는 약속된 지점으로 가야 돼요. 뭐 얼굴 앞으로. 어. 허허. 좋았습니다. 좌측으로. 네. 오케이. 지금부터 미션 들어갈 건데 첫 번째는 두 개 정도는 왼쪽으로 시원하게 때려 보시겠어요? 자, 제 얘기는 턴을 하는 direction, 즉 몸이 왼쪽으로 도는 direction으로 채도 같이 가면 돼요. 네, 쳐보십시오. 시원하게 왼쪽으로 가도 됩니다. 오케이. 이거 보세요. 이게 큰 차이인데 왼쪽으로 가게 연락에 돈 거거든요. 근데 왼쪽으로 많이 갔나요, 볼?
아니, 아니요.
네, 이거 엄청나게 잘 친 거예요. 프로급의 샷이었어요. 자, 왼쪽으로 시원하게 치십시오. 오케이. 요번에는 최고 스피드를 기록했거든요. 요거 보이시나요? 볼 스피드?
네네.
오늘 최고봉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평소보다 훨씬 세게 치고 있는 거죠. 자, 마지막 하나 치고 레슨 드립니다. 오케이. 잘했습니다. 똑바로 가죠? 참 본의 아니게 이런 일이 생겨버리네요. 제가 두 가지 레슨을 혼합시켜 버리려고 약간 파트마다 가르쳤는데 그 파트를 둘 다 다 써먹었어요. 본인이 썼는지도 잘 모르실 겁니다. <laughs> 자, 준비 자세 잡아보십시오. 어, 상황 설명 드리겠습니다. 오른손 뒷짐 지시면 돼요. 어, 좌측으로 돌려다 보니까 우리 몸이 도는 회전으로 인해서 이 페이스도 잘 닫히는 상태인데, 이때 왼팔이 약간 타겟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게 사이드 어택을 가르쳐 드렸더니 이 상태에서 확 턴을 해볼까요? 페이스가 지금 똑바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?
네.
그럼 페이스가 똑바로 된 위치가 몸의 측면이란 소리입니다. 즉 이런 식으로 똑바로 된 거죠. 이렇게 똑바로 맞출 수 있으면 이 팔은 공친 이후에 이쪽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이쁜 팔의 모양과 피니시 모양을 구축할 수 있죠. 근데 과거에는 어땠을까요? 턴을 하지 않겠습니다. 턴 안 하고 약간 요로 치니까 요거 미리 닫아야 되거든요. 요거 미리 닫는 순간 왼팔 꿈치는 이미 뒤로 아. 빠진 겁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셔야 되는 게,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대는 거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. 하지만 지금 교육하고 있는 우리 코치님께서는 공을 잘 치시기 때문에 어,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런 방식으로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댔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턴을 해가지고 된다라고 했을 때 페이스가 이 상황에서 똑바로 돼 있는 겁니다. 이러면은 여러 가지 형태가 찾아오는데 핸드 퍼스트가 됐죠. 쉽게 말씀드리면은 핸드 퍼스트가 돼야지 똑바로 갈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강요되는 상황이에요. 좋죠. 핸드 퍼스트로 치라고 우리가 교육을 많이 받는데, 두 번째는 페이스 면을 보면은 이 면이 서 있을 겁니다. deloft가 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치게 되면은 아주 좋은 탄도와 백스핀, 그리고 아주 적절한 거리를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은 살살 쳐도 멀리 갑니다. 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구조로 친 거거든요. 제가 좌측으로 돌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네. 그러면은 페이스가 돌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상황에서 손, 쓸, 손 쓰면 어떻게 될까요? 딴 데 가죠. 그러니까 저는 손 잘 안 써요. 네, 이렇게 치니까 쳐보면은 이런 구조죠. 샷. 와, 이거 오늘의 샷이네요. 대단합니다. 평소랑 다르게 몸을 약간 벌써 좌측으로 회전시키고 있고, 그 다음에 공을 맞을 때 rewind 해보겠습니다. Rewind 했을 때 오른팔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볼 컨택이 나왔죠. 그 다음에 치고 난 다음에 오른팔이 펴지고 왼팔도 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이거 어디서 많이 볼 수 있는 모션이에요. 중계방송 보면 많이 나와요. 저 모션은 우리가 중계방송에서 보고 따라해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요. 공을 스트레이트로 치려는 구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건데, 우리 몸은 좌측으로 돌고 있고 페이스를 똑바로 대려니까 팔이 약간 측면을 향하고 있죠. 이 상태에서 스퀘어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팔은 이쪽으로 뻗어지게 되면서 동시에 왼팔이 펴지게 됩니다. 쉽게 설명드리면은 팔을 사이드로 빼서 팔을 피니까 제 왼손이랑 오른손이 가슴 앞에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이러면 필 수 있는데, 과거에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 팔을 돌려서 손을 오른손을 써서 치니까 이렇게 손이 벌써 가슴보다 왼쪽에 있죠. 이 팔을 피는 비밀은 양손을 가슴 앞에 두는 건데, 양손을 가슴 앞에 둬가지고 볼 때리려면 이게 잘 안 맞아요. 이거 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턴으로 확 맞춰야 됩니다. 그래야지 가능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영상 유익하시고 재미있으셨나요? 먼저 이재진 코치님께서 오버스윙을 좀 하고 계셨고 본인이 고치기를 희망하셨는데, 오버스윙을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여기서 손을 풀어가지고 이렇게 볼을 치는 프론트 어택이라는 거를 얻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거리를 멀리 내기 위해서는 우리 손목을 이렇게 추가로 접은 이후에 풀어야지 어느 정도 이 탄력을 얻어낼 수가 있거든요. 하지만 오늘 제가 사이드 어택으로, 즉 손을 쓰지 않고 턴으로 볼을 때리는 형태로 바꿔주니까 그 이후에 오버스윙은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오버스윙을 본인이 알아서 그냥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, 이런 형태를 보고 과거에 제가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던 proactive transfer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주 긍정적으로 해냈죠. 우리가 원하는 모션을 얻기 위해서 골프 레슨에 접근하고 연습을 한다 이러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왜 그 모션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떻게 쳐야지 보다 더 좋은 높은 퀄리티의 골프로 접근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